구 층에 샤브샤브 있어.
구 층에 샤브샤브가 있다고? 아, 나 샤브샤브 진짜 좋아하는데.
한 입 먹고 올래?
진짜로.
아, 진짜 한 입 먹고 올래?
근데 어쩌, 어, 어떡하지?
아, 밥도 먹어야 되긴 하는데.
이 판에 갔다 오자.
형 아크샨 할 줄 알아?
나 못하는 거 없는데.
오, 리얼리? 와.
형 갱플랭크 잘 못하던 것 같던데?
아, 아, 나는 항상 하는
야,
어?
사람이에요. 알았, 알았어요?
삼 초 준다.
삼,
이, 일,
이, 일,
삼,
삼,
이,
이,
일.
일.
이따 보자.
어? 이따 보자.
한 이십오 킬 정도 하고 진짜 이겨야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진짜.
어.
아, 근데 또 이십오 킬 하고 또 이기면 또 이게 아, 세 번 해가지고 한 거라 좀 미안하긴 한데 어쩌, 어, 어떡하지?
아, 또 먹어야 되긴 하는데.
괜찮으세요? 이십오 킬 해도? 그것만 일단 먼저 들을게. 아, 너무 미안할 것 같아가지고. 괜찮겠어? 이십오 킬 해도 괜찮겠어?
이십오 킬 하면 삼십으로 바꿔줄 테니까 해보세요.
형 아크샨 할 줄 알아?
오, 리얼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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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 나는
클리프 잘 못하던 것 같아.
야.
한다면 하는 사람이에요. 알았, 알았어요?
어?
아, 빨아들이면 하면 안 되는데. 아, 내가 잡아야 되는데. 내가 잡아야 돼.
나이스, 아크샨 나이스.
오케이, 역시 나이스.
보여줄까?
아크샨 나이스.
빨리 가서?
어떻게 잡는지?
빨리 태어나서?
아크샨!
어떻게 잡는지?
빨리 가서? 빨리 튀어나서?
잠시만.
보여줄까?
아, 그걸 쳐, 아, 그걸 맞아줘.
잘 봤다. 어.
잘 봤다. 와, 아크샨 왜 이렇게 세지?
와, 이거 짜오 형.
어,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와.
짜오 형 뭐야? 아, 못 이기겠는데?
왜 이렇게 잘해?
아, 이게 자신이 없다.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첫 판이 제일 잘한 판이었어. 시, 실화야, 진짜?
이석이 형, 열두 시에 밥 먹을 생각 있어?
어? 왜?
배고파서.
열두 시? 근데 열두 시면 그러니까 아침 말하는 거야?
어.
지금 말하는 거야?
저녁, 저녁.
지금?
어.
지금 열두 시인데?
지금 열한 시. 어, 그러네?
아니 그러니까 뭐 먹을 게 시킨 게 있어?
밥 먹자, 밥.
아니 열두 시에 먹 그러니까 시킬 게 있어?
시킬 게 왜? 왜 없어?
아니 그러니까 위에 먹고는 있지. 근데 우리 건 아닌데?
아니, 그니까, 아, 밥, 밥 안 먹냐고.
밥 안 먹냐고.
응.
응.
먹자.
관리해야지.
아니, 너무 관리했어, 요새.
너 너무 관리하긴 했는데 그래도 꾸준히 해야지.
아니, 나만 한 거 아닌데? 비꼰 거지?
야,
<laughs>
밥 먹자.
밥 먹자.
내일.
아,
아, 관리해야지.
아니, 너무 관리하지 말라고.
너 티원이야 이씨.
옵씨. 이런 식으로 페이크 플레이.
어!
이런 식으로 페이크 플레이. 아씨, 연봉 얼마짜리 플레이냐 이거?
연봉 뭐라고?
이 지금 얼마짜리, 지금 얼마짜리 플레이야 이거?
너 연봉 공개했어 방금? 연봉 공개한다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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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
뭐?
아, 못 들은 척 하지 말라고.
누가 연봉 얼마라고?
지금 이거 지금 연봉 얼마짜리 플레이야?
시원하게 까게? 연봉?
아, 왜 그래?
그래서 결론이 뭔데?
필라프 먹자.
지금 먹자고.
어, 지금 시켜도 되고.
근데 너 한 시 반까지라며 방송.
현준이 형만 그 정도야. 내가 현준이 형보다 덜 해도 되거든.
아 뭐야. 그래서 열두 시에 끝나고? 끈다고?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아 사실 근데 지금 시키면 되긴 하지.
근데 구층 가서 샤브샤브 먹, 먹, 조금 먹어. 너 내 샤브샤브 뭐?
샤브샤브는 시켜 먹는 거 아님. 샤브샤브는 시켜서 먹는 거 아니라고.
시켜서 먹는 거 아니라. 근데 샤브샤브 저거 가스 버너랑 다 주던데?
아 진짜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방금 들어온 정수 정보 입수했는데 한 시 오 분까지는 해야 된대.
너?
실시간, 실시간으로 들어온 정보야. 어.
아니 샤, 지금 이 판하고 구층 가서 샤브샤브 한 입 먹고 오자.
아, 어떻게 그래.
왜?
시청자분들을 그건 배려하지 않는 그런 행동이야 그거는.
오 그래.
응, 맞아.
야,
네?
밥 먹자.
먹자. 밥은 먹으면서 해야지. 지금 배랑 등이랑 붙어버릴 것 같아. 너무 배고파서.
쟤랑 등이랑 붙어버릴 것 같다고?
어? 어.
<laughs>
<laughs> 유머야, 유머, 유머. 야, 웃으면 돼. 어. 유머야, 유머. 여기서 르블랑의 이제 기본 콤보. 아, 왜 이렇게 게임 안 되지, 근데? Thank you, 소나.
땡큐스 뭐?
아, 아니야, 아니야.
써니 써니 왔어?
어, 지금 흥민이 형 온 거 아니야?
어,
한국에 있는 거 아니야?
흥민이 형은 선 넘지.
써니, 써니. 써니, 써니.
잠깐만 어, 되는 거야.
흥민이 형은 아니지.
원래 원딜들은 힐 포지가
쏘리.
답답.
여기서 이제 르블랑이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되냐. W, R, Q 먹고 이로 돌아가서 이런 식으로.
저희는 괜찮습니다. 쓸쓸하게 비어있는 방에서 기다릴 수 있어요.
어떻게 두고 갑니까?
뭐라고?
뭐야?
형, 햄버거 먹을래?
아니, 뭐 그냥
어?
햄버거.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다시 말해봐.
햄버거 먹을래?
햄버거 먹자고.
현준이 형 햄버거는 먹을 수 있지 않냐? 아니, 햄버거는 오히려 더 빡센가?
어, 햄버거 좋, 야, 햄버거 먹자고?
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먹자 그러면.
아, 아침에 햄버거 먹는 사람이 어딨어요?
너 진짜 이거는 방금 발언은 너 진짜 그거 해라.
맥모닝이야? 맥, 아, 맥모닝은 인정할게.
방금 말은 나 모르겠다. 나는 이- 마이크 끈다 이제. 나 무서워서 대화 못하겠다.
<laughs> 아, 왜 그래? 현준이 형.
Shut up 해라.
<laughs> 현준이 형 햄버거 먹을 수 있어?
Shut up 해봐.
아니, 할 건데 먹을 수 있어?
햄버거 물렁물렁하긴 해.
그니까. 진짜로.
배달 햄버거는 물렁물렁하거든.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뭐, 먹어보지도 않고서.
못 먹는다고. 아, 씨!
근데 게임하는데 집중하자 일단.
아, 깨만 집중하라고, 집중! 밥 먹을 때냐? 밥 좀 그만 먹어. 아까 먹어놓고.
<laughs>
어, 마이크, 마이크 켜져 있었네. 아, 미안하다. 아, 너한테 한 거 아니다.
예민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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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한테 한 거 아니냐고. 확 임마.
바로 잡으면 되겠지?
와! 아크샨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고마워요.
나 잘하지?
네, 잘하십니다. <laughs>
야, 더블유 이거 왜 이렇게 자꾸 빨리 끝나?
형이 벽에 안 붙어있으니까 그러지.
오, 정답. 근데 너 오늘 한 끼밖에 안 먹었네.
형?
너,
그래?
너.
내가 한 끼밖에 안 먹었다고?
아까 떡볶이 있던 아니야?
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맞는데? 나 왜 이렇게 소식했지? 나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간헐적 단식이야?
그러니까 오늘 너답 너무 너답지 않아 좀.
지금 나 너무 간헐적 단식인데.
야, 같이 구경을 해줄게 먹는 거.
됐어.
그래?
이런 식으로. 치고, 치고 빠지기. 이런 식으로.
어, 샐러드 먹자 그러면.
샐러드 피해주고. 와, 오너. 오이틀린. 참 아쉽, 좀 아쉽긴 하다.
라면 라면 먹으면 먹을게 근데.
아,
분명히 변호사 했어야
죽어봐.
와, 지렸는데?
나이스.
나이스!
설계 지리는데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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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설계 지렸는데?
그치. 아까 전에 기본이 덤먹. 밥 먹자.
밥 먹어야지.
근데 사실 내일 먹는 게 맞긴 해. 왜냐면은 알지.
아, 근데 내가 그것까지 생각은 해봤는데 그래도 너무 배고파.
그래도 너무 배고파.
어.
배고파요.
민석이 형 피자?
야, 진짜 괜찮은데?
야, 피자 진짜 미쳤지. 나 메뉴 선정 지금 폼이 너무 좋아, 내 생각에.
너무 너 진짜 좀 쩐다.
그러니까 씨, 날이, 날이 서 있어, 메뉴 선정이.
아, 배고픔이 너의 뇌를 지배해가지고 지금 너무 똑똑해졌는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나한테 하는 거지?
어, 그럼 누구한테.
근데 내일 먹자.
야, 그만 좀 먹으라고.
그래도 노력상으로 이거라도 줄게.
그리고 가짜 배고
노력상, 아, 노력상 감사합니다.
네,
아, 자, 뭐해!
이거 가짜 배고픔이야.
가짜 배고프면 속으면 안 되는데.
가짜 배고픔한테 그, 그 때리면서 뭐 하지 말라 그래야 돼.
그건 너무 컨셉이고.
그럴 수 있어.
아니야, 진짜 그러라 했어. 야, 야,
아, 할 수 있다고.
아, 미안해.
노력상, 아, 노력상 감사합니다.
너는 근데 그게
아, 자, 뭐해!
뭐야? 누가 안 잡았어, 큐? 너 안 잡았는데?
아, 나 지금 보스전 하고 있어. 기다려봐, 안 돼.
너무 근데 에바였어.
아, 나 보스전 하고 있다고. 이거 내 밴드 친구들 불러오면은 진짜. 아!
아, 아, 잠시만.
어! 잠시만.
아, 아니잖아요. 아, 진짜, 이러, 아, 진짜.
아, 나 이거 그냥 또 이 페이지에서 그냥 개같이 상황할 것 같은데?
아, 아,
피해 주면서!
아, 진짜, 서운하네, 진짜.
피해 주면서!
아, 왜 그러세요, 진짜로. 아, 그래서 죽을 뻔했어.
이거 진짜 어떻게, 어떻게 깨는 거야?
아, 나 힘들어.
그냥 비에고 해라. 어? 와, 칼바람 이래를 거르는 사람인데? 이거 진짜 재밌는데?
와, 근데 나 진짜 이거 징크스면 진짜 이십오 킬 할 수 있는데. 와,
와, 민석이 형 카타리나 진짜 기대된다.
아, 카탄이랑 원챔이었네.
그니까, 기대된다고.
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방금, 방금 전에 기대된다고 하지 않았어?
아.
어디 아파? 안 좋아 보이는데?
그냥 그렇다고 이걸로 하면 돼. 이십오 킬 할 수 있다고.
근데 진짜 그러면 내일 아침에 피자 시켜 먹자.
아.
왜? 너, 너 진짜 내일, 내일, 아,
어, 형, 내일 아침 맥모닝? 아, 네, 너, 그건 너무 아침인데? 그치?
너무, 아- 그건 아침이 아니고 우리 너무
그래, 그럼
그니까.
그거잖아.
우리 점심인데? 일반인들한테 점심시간인데?
그치?
파이팅.
근데 우린 일 번이 아니잖아.
출근 화이팅 하시길.
형, 일반, 형 연예인이야?
아이고.
응, 나 연예인.
역시.
아, 여기 뭐?
캐리어!
음.